아그리빠가 바울 덜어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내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에 들어 변명하되, 아그리빠 왕이여 유대인이 모두 송사하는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옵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및 문제를 아신 이니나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옵나이다. 내가 처음으로 내 민족 중에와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태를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저희가 증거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바을 쫓아 바리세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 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열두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성김으로 섬김, 얻기를 바라는 가인데 아그리빠 왕이여 이 소망을 인하여 내가 유대인들에게 선사를 받는 것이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 다시 살리심을 어찌하여 몸, 몸 잊을 것으로 여기나일까. 나도 나사 나사렛 예수의 이름에 대적하여 본사를 행하여야 될줄 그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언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 권사를 얻어 가지고 많은 성도를 오게 받으며 또 주도된 때에 이와 같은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행거를 하여 강제로 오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저희를 대하여 수니 듣고나여 외국 성까지도 가서 핍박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감사와 유인을 받고 다문색으로 갔나이다아이여 때가 정원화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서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부인들을 둘러 붙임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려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방언으로 방원, 이르되 사라사라 사라, 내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가시체를 기발 기발질 하기, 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여 주여 시신이까 네 주께서 바라서되 나는 네가 회박하는 예수라 일어나 내 발로 서라 내가 내게 나타난 것은 곧 내가 나를 꺼내과 정차 내가 내게 나타난 일에 너로 사함과 지인의 삼으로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저희에게 보내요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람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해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아그리빠와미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리지 아니하고, 먼저 밤의 세계와 또 예수살렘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행하라 선전하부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니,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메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거를 하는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들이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분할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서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선전하시기라 함합니다 바울이 이같이 분명함에 베스도가 크게 소리하여 바로 돼. 바울아니가 미쳤도다. 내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바로 돼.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정신 차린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덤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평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로소이다. 아그리빠 왕이여, 선지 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리빠가 가을 가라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구나" "마을이 가르되 말이 적으나 나는 나 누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들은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한것에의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려 한다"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번위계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동원하는 행색 없다" 하더라 이에아그리바가 그리스도더러 일러 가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간사에게 호소하지 아니하였다면 놓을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음. 메슬리딩 캠페인 다음 주자는 김서영 학생입니다